머리에도 붙이면 좋은데 머리카락 때문에 안 붙어지잖아요.
음. 네.
해바라기가 없을 때는 여기 큰 데다가 해바라기를 만드는 거예요.
네. 그리고, 어,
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딱 붙여도 돼요.
음, 시원하네요.
그 다음에 이제 해계에다가 이렇게 발목을 접어보세요. 딱 이 자리가 해계혈이고 여기가 충량이라고 하는 혈이 있거든요. 여기도 이제 발등에 팽이를 붙이게 되면 너무 아플 수 있어요.
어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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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떨어뜨려서 해도 되는, 음,
네, 딱 충량 자리는 넣어줘야죠.
음,
그다음에 이제 태충 같은 데는 좀 큰 거를 붙이죠. 세 개짜리 붙였어요.
음,
그다음에 이제 태충을 붙이게 되면은 백회를 꼭 붙여야 되는 거예요.
음, 음,
머리에도 붙이면 좋은데 머리카락 때문에 안 붙어지잖아요.
네.
눌러도 되고 요걸로 봉이 있잖아요.
음, 음,
항상 태충 붙이고 나면 꼭 백회를 이렇게 눌러주세요.
음,
백회하고 태충하고 용천 합곡 네 가지는 꼭 같이, 태충이나 합곡 붙이고 나서는 꼭 백회를 이렇게 지긋하게 해서 하늘의 문이 열리게.
시원하다.
세게 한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니까 네, 또 부드럽게 해서 긴장을 좀 풀어주고.
음.